누가 그럽디다. 포기하는 순간 핑계거리를 찾게 되고 할 수 있다는 생각하는 순간에 방법을 찾는다고. 큰 문제를 만들고 있다는 그런 생각, 그런 생각 안 해봤어?
저 하나 때문에 병원 입장이 난처해지는 게 저는 더 불편하거든요.
차라리 불편하고 말아 그럼. 불편하다고 무릎 꿇고 문제 생길까 봐 숙여주고 치사해서 모른 척해주고 더러워서 져주고. 야, 이런저런 핑계로 그 모든 게 쉬워지고 당연해지면은 너는 결국 어떤 취급을 당해도 싼 그런 싸구려 인생 살게 되는 거야. 알아들어? 어쩔 수 없다는 핑계 대지 말자, 토일아. 어쩔 수 없는 게 아니라 귀찮은 거잖아, 사실은. 예의도 없고 경우도 없고 상식도 없는 놈들 상대하는 거, 그거 아주 이제 더럽고 치사해서 피곤하기도 하고 지쳐서 그래서 피하고 싶은 거잖아. 어쩔 수 없다는 핑계 대면서. 아니야? 팔자 탓 재수 탓이나 하면서 그런다고 뭐 누가 동정이나 해줄 것 같아? 그렇게 알아서 포기해주는 사람은 세상도 별로 관심이 없어. 아무리 돈이 없고 화가 나고 무시당하고 자존심 상해도 절대로 타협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. 그게 바로 양심이라는 거야. 넌 그 양심 지키기 위해서 어디까지 해봤어? 어? 어디까지 버텨봤는데? 넌 그냥 되는 대로 사는 거잖아. 네 욕심대로. 돈만 된다 그러면은 양심이고 나발이고 상관없이. 양심하고 욕심하고 헷갈리면 안 되지. 그러니까 네가 그렇게 맨날 너만 억울하지. 인생이라는 거, 그거는 남과의 비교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선택의 문제거든. <laughs> 분명한 거는 너 어디서든 잘해낼 거라는 거야. 네가 어떤 길을 가든 어떤 선택을 하든 네 자신을 의심하지 마. 사람은 믿어주는 만큼 잘하고 아껴주는 만큼 여물고 인정받는 만큼 성장하는 법이야.
내가 선택한 주변 환경과 생각들에 따라 엄청난 결과의 차이를 만들 수 있다고 말이다.
대부분의 사람들이 존재하는 걸 알면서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는, 그러면서도 누군가는 꼭 지켜줬으면 하는 아름다운 가치들. 살아간다는 건 매일매일 새로운 길로 접어드는 것. 원하든 원하지 않든 매일매일 쏟아져 들어오는 현실과 마주하는 것. 매 순간 정답을 찾아갈 순 없지만
우리가 왜 사는지, 무엇 때문에 사는지에 대한 질문을 포기하지 마.